아픈 사람들의 질병 퇴치 개운법. 개운법이란 막혀있는 운을 열어주는 여러 가지 방법을 말한다. 이러한 개운법을 잘 이해하려면 초보자들도 십이신살의 방위법을 잘 알면 우리는 나쁜 운으로 인한 질병을 빠르고 건강하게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뿐만 아니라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법, 결혼 문제, 학생들의 시험 문제, 성적 향상 등 일상생활에서 다방면으로 도움이 되리라는 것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는다. 옛 선인들은 생활 속의 건강이나 운의 막힘은 음식과 수면에 있다고 강력하게 믿어왔다. 세상은 우주조화의 흐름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병고에 시달리는 사람은 물론이고 많은 고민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잠을 자는 방향만 바꾸어도 삶의 힘든 일이 해결된다는 것이다. 절대로 의도적인 것도 아니지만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잠을 자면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자. 잠을 자는 방향은 천살 방향이나 반안살 방향이다. 그런데 현재의 생활이 힘든 사람들은 대부분 천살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잔다는 것이다. 잠을 잘 때 머리를 두고 자는 방향이 반안살 방향이면 여유 있고 활기찬 복성의 영향을 받게 되므로 소원이 이루어지는 방향이다. 여기서 참고로 사, 유, 축, 뱀띠, 닭띠, 소띠의 반안살 방향은 서북쪽 방향이며 인, 오, 술범띠, 말띠, 개띠의 반안살 방향은 서남쪽 방향이며 해묘, 미돼지띠, 토끼띠, 양띠의 반안살 방향은 동남쪽이며 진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의 반안살 방향은 동북쪽 방향이다. 하는 일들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각 띠를 참고로 잠을 자는 방향을 한번 바꾸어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현대사회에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암환자나 정신질환자의 경우를 살펴보면 조상께 제사 올리는 시간인 자시와 축시 사이에 제사 음식을 차려놓고 절을 하게 될 때 그 가문의 제사를 주관하는 종손의 생년띠를 기준으로 천살 방향으로 절을 하면 가족 중에서 절대로 난치병이나 불치병이 발생하는 일이 없다는 것을 오랜 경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다. 여기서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식구들이 잘 때 머리를 두고 자는 방향은 반안살 방향이어야 하고 제사는 천살 방향으로 절을 하는 가정은 힘든 일이 있어도 잘 해결이 되며 가족의 행복과 식구들의 출세는 물론이고 가족들의 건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보면 부부가 셋방살이를 하다가 집을 새로 짓고 살만하더니 이사간 지 1년도 안 되어 죽더라 하는 이야기들을 비일비재하게 들었을 것이다. 이러한 경우 그 집 가장의 생년을 알아서 연구를 해보면 새로 이사한 집의 대문 방향이 장성살 방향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어떤 여인이 심성도 착하고 가정도 다복했지만 자궁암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고 있었다. 그런데 평상시 즐겨 입던 옷의 색상과 침구의 색상이 장성살의 색상을 즐겼다고 한다. 장성살의 방향은 운의 막힘은 물론이고 되는 일이 없고 병이 오면 회복이 힘들고 심지어는 사망까지도 할 수 있는 방향이다. 환자의 치료받는 병원의 정문이 장성살 방향으로 되어 있다면 일시적으로 치료가 된다고 하더라도 재발병이나 근본적으로 병의 치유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여기서 장성살이란 인노 술범띠, 말띠, 개띠의 장성살 색상은 빨간색이며 장성살 방향은 남쪽이다. 사, 유, 축뱀띠, 닭띠, 소띠의 장성살 색상은 흰색이며 방향은 서쪽이다. 해, 묘, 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의 장성살 색상은 청색이며 장성살 방향은 동쪽이다. 신자, 진원숭이띠, 쥐띠, 용띠의 장성살 색상은 검정색이며 장성살 방향은 북쪽이다. 병이 생기는 원인은 과학적으로 말하자면 어떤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된다고 설명되어지는데 병이 생기는 당시에 기후변화에 적응하지 못했거나 의외로 영양분이 결핍되어 인체가 병균을 이기지 못한 까닭에 병이 생긴다고 설명되어지는 것이다. 어떤 사람의 남녀가 반한살 방향으로 머리를 향해 취침을 하고 그 집 대문이나 방문이 장성살을 피하여 구성된 방을 쓰고 있었을 때는 역시 사람이 가지고 있던 기본 체력에서 발생된 기운의 흐름이 원활함으로써 건강한 체질이 형성되므로 병마의 습격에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항력이 발생함으로 질병 퇴치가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며 또 그렇게 운에 맞게 생활을 하니 병균이 침범했다 하여도 이내 자체의 건강한 항체 에너지에 의하여 질병 퇴치가 가능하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건강한 신체가 건강한 정신을 낳게 하고 건강한 체력이 심한 질병도 스스로 퇴치하게 되는 것이다. 하루를 살아가기 위하여 식사를 하고 이 영양식으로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 데에 있어서 사람들은 흔히들 먹는 것에는 깊은 관심을 가지면서도 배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가끔은 시내에서 공중변소를 찾아 헤매는 등의 촌극을 벌이는 경우들이 가끔 있다. 집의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중환자가 있는 집에선 모르는 사이에 스쳐버리는 경우가 있지만 예를 들어 어느 날 갑자기 하수구가 막혀 있거나 화장실이 자주 막히는 등의 묘한 증거들이 반드시 나타나게 된 것인데도 별스럽지 않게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많다. 사람도 몸에 이상이 생기면 대변, 소변의 이상 현상이 발생하는 것처럼 집안에서 상하수도의 이상을 보일 때는 액운이 온다는 것을 짐작하고서 당황하지 말고 집안을 두루 살펴보아서 배수시설을 점검하는 지혜와 노력 등만으로 엄청난 재난을 물리칠 수가 있다. 초상이 나려면 그 집에서 기르던 개가 음소를 찾아다니면서 흙을 파고 신발짝 따위를 물어뜯으며 양말짝을 하수구에 물어야 넣어 통수를 방해하거나 하수구를 훼손시키는 등의 행동을 하는데 별거 아닌 것 같은 동물들이 하는 행동을 그냥 웃어 넘기기는 불가사의한 이야기인 것이다. 질병이란 한번 생기고 나면 자꾸 재발하는 것이 참으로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것인데 요즘은 좋은 효과를 지닌 약들이 많이 나와 있기는 하지만 그 약의 효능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가는 약국 문의 방향이 환자의 생년을 비교하여 장성살 방향으로 나 있으면 아무리 그 약국의 약을 먹어도 진통제를 빼고는 나머지 약은 효과가 절대로 없다는 것을 감히 이야기할 수가 있다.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든다면 토끼띠가 병을 앓고 있을 때 천살 방향, 즉 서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고 평소에 청색의 옷을 자주 입었고 집안에서 하수구가 막히거나 상수도 보일러 시설들이 고장을 자주 일으키고 방문이 동쪽 문일 때 병이 났다면 중병이 확실하다. 하지만 침실에 머리를 바꾸고 이부자리를 청색이 아닌 다른 색으로 바꾸며 다니는 병원의 문이 서쪽으로 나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한다면 아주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러한 질병에 대한 개운법을 이웃이나 가족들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렸어. 함께 활용을 한다면 과학의 한계를 뛰어넘어 아무리 난치병, 불치병에 걸린 사람들도 회복되어 장수를 누릴 수 있음을 알아야 하며 종교나 과학적인 이론을 거부하려는 것이 아니고 우주의 방위학술을 현대의학과 함께 건강의 최대 효과를 누려보자는 의도인 것이다. 위의 내용이 다소 초보자들에게는 이해하기가 힘이 들겠지만 차근차근 여러 번 듣다 보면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